오 분 칼럼 오늘 이 시간에는 위례비전교회 송용섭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으로 맥추절 축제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번밖에 못 사는 우리의 인생을 눈물과 고통과 어둠과 슬픔의 인생이 되지, 되기를 원치 않으시며 기쁨과 축제가 되도록 우리에게 절기를 주셨습니다. 일 년에 세 번의 절기로 우리의 삶이 축제가 되고 열매가 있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유월절의 축제와 맥추절의 축제와 장막절의 축제로 일 년을 기쁘시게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누룩 없는 빵을 먹으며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했던 축제가 무교절로 이어져 함께 기뻐했습니다. 맥추절은 땅에서 주신 첫 번째 열매를 거두는 기쁨이었습니다. 첫 이삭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축제인데 이 기간은 오순절과 성령 강림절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을 더 세상에 계셨으며 이제 몇 날이 못되어 오순절 성령으로 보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맥추절은 오순절 성령 강림절과 매우 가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맥추절을 통해서 땅에서는 첫 곡식을 주셨고 하늘에서는 성령을 선물로 주셨으니 하늘과 땅이 기뻐하는 절기입니다. 정말 이 오순절의 성령과 땅에서 주신 열매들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지금이 그 계절입니다. 장막절은 연말의 추수와 모든 곡식과 열매를 저장하기에 수장절이라고 부르며 오늘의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에는 장막을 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물을 드렸기 때문에 장막절, 초막절이라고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도록 하셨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이 절기를 지키지 않으면 우리 삶에 무엇을 해도 무엇이 되어도 무엇을 누려도 축제가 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한 해의 시작을 유월절로, 즉 구원의 기쁨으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이 구원의 기쁨이 있는 자들에게 땅의 열매와 하늘의 선물을 받게 하는 오순절 성령 강림절로 이어지게 하십니다. 그렇게 한 해와 중간을 기쁘게 감사하며 시작한 사람들에게는 추수감사절, 장막절의 풍성한 열매와 저장으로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는 이 세 절기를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구원의 기쁨, 바로 십자가와 부활의 절기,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충만한 기쁨, 그리고 알곡신앙이 되는 그 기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실 이 세 절기는 모두 열매를 맺는 절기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유월절은 구원의 열매입니다. 애굽에서 탈출하여 해방과 자유를 얻었을 뿐만 아니라 말씀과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열매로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맥추절은 말할 것도 없이 땅과 하늘의 열매를 맺는 절기입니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절기의 모든 열매를 다 이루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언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까? 유월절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부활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땅끝까지 증인의 전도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오순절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추수절에는 우리의 신앙이 가라지의 신앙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알곡신앙으로 천국 창고에 들어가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모양만 있고 내용이 없는 가라지의 신앙은 위험합니다. 겉은 예수 믿는 것 같은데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보혈이 없는 사람은 위험합니다. 형식은 있는데 믿음이 없고 교회는 다니는데 열매가 없을 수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렇게 말씀을 지키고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의 성경을 절기마다 읽습니다. 유월절에는 출애굽 시편과 출애굽기서를 읽겠지요. 초막절에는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장막을 치고 특별히 나무강단에서 율법책을 읽어 주었지요. 부림절에는 하만으로부터 승리한 에스더를 읽습니다. 오순절 맥추절에는 룻기서를 읽으며 열매 맺는 신앙, 승리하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우리 모두 열매 맺어 하나님께 감사하고 축제하는 신앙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 분 칼럼 지금까지 위례비전교회 송용섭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셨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공이 사공육 팔이구일 번, 공이 사백육십구 팔천이백구십일 번 위례비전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 분 칼럼 오늘 순서를 맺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뒤를 쫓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함성 올려드릴까요? 할렐루야! 예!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
아멘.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
아멘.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기쁨으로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
믿으십니까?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예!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오, 주의 성실하심이
내 배에 미치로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이번에 여러분들만 한번 고백해 보시겠습니까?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네. 더 크게 주님께 송축할지어다. 예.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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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의 사랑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주의 자비하심이 영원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